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천왕이 경기도 이천시 모가면 진가리에 있는 야산 칠백팔십칠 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컨테이너 박스 있는 길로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은 예, 좌측으로 뭐 이렇게 야산이 있고 길도 포장도로가 닿았습니다. 예, 이제 좌측에 있는 야산이 매물로 나온 토지입니다. 면적은 칠백팔십칠 평, 모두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추천 용도는 에, 전원주택이나 과수원, 뭐 산소 이런 정도로 쓸 수 있는 아주, 어, 알맞은 면적의 토지라고 볼 수 있죠. 에, 가격도 평당 가격이, 에, 삼십팔만 원 선인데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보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지-, 제가 이게 산속에 들어가서 보는데 지금, 에, 나무는 잡목으로 되어 있고요. 에, 그렇게 높지 않은 산이라서, 어, 아주 뭐, 음, 햇빛도 잘 드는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도로도 포장도로가 이미 다 있어가지고 개발하기 무난한 토지입니다. 이천시 모가면 진가리에 있는 야산, 면적은 칠백팔십칠 평, 모가 면사무소에서 오 분이면 도착하는 이 거리, 한적하고 조용한 곳입니다. 자, 지금 이것이 아마 경운기도 오르던, 오르고 내리던, 어, 길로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저 핸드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본 영상인데요. 자, 보십시오. 자, 야산입니다. 이렇게. 어. 다시 이렇게 뒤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돌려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영상을 돌려보면은, 예, 살짝 오르막길에, 에, 이렇게, 에, 현황 도로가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음, 나무는 이렇게 잡목이 되어 있고요. 포장도로도 이렇게 접, 에, 접해 있어, 에, 접해 있어 뭐 건축하고는 문제가 없으리라 보입니다. 뭐 평장모를 함께 써도 좋고요. 어, 개간을 해서 과선도 할 수 있고요. 기능도 해서 살 수도 있는 좋은 땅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에, 부동산 천왕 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이팔일 구구삼팔 일위로 전화 주시면, 에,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부동산 천왕에서 진가리에 있는 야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